자, 오늘은 하여간에 해상 안 망했거나 어쨌거나 닭 한 마리 푹 구워서 같이 한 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먹고 기운 좀 차릴게요.
그런 대로, 그런 대로. 가시오가피, 파. 자, 건집니다.
예, 건지세요. 조심조심. 아이씨, 토종닭이 엄청 크네.
부수지마.
자, 여기다 의자 받쳐서 이렇게.
우와. 그대로 안 되겠다. 이
이거 잡아주세요, 좀.
쓰러진다, 쓰러져.
아, 조금 빠사라줘도 되는데 왜.
야, 자, 잠깐만.
자, 오케이.
왔다.
닭이 와 이렇게 크노? 자, 이렇게 부사져도 돼.
야, 부서진다.
일복 꺼내고. 또 오케이. 한 마리 더. 아무래도 그 엄나무라는 거 바로 따와가지고 넣은 게 맛이 좀 이상해. 반동가리밖에 안 남네, 아직.
반밖에 안 나오네. 크다, 크기는 닭이. 야, 이거 일단 먹고 뺄까요?
이거 반동가리 남은 것도 다 먹고 나머지 한 마리.
아, 이 다리가 그대로 남았네.
예. 많이 꼬긴 꼬았다.
집게질을 잘 못하겠네. 그렇지.
많이 꼬긴 꼬았다.
많을 것 같다. 야, 이게 또 드신다.
이제 없어요?
<laughs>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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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예, 나무는 끈지지요.
아, 이따 내가 끈질게.
나무는. 알았습니다. 오케이. 이제 먹으러 갑시다. 예. 보자. 보자. 끝 편한데 앉으십시오. 예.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닭 발도 나오고, 이 안에서 뭐.
많이 먹잖아.
너무 많이 익었다.
어우, 다리 봐라.
이게 그냥 뭐 백숙도 아니고, 닭 그것도 아니고 그냥 닭곰탕에서 그냥 고기 끄지 먹는 그거죠.
너무 많이 익었어. 나는 이 다리 이래 뜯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익었다.
아까 전에 뺑
음.
이게 저는 어렵네요. 통닭이.
드세요, 드세요. 아까 우리 하나 먹었어. 와,
이거 떠보세요.
좋다.
맛있네. 너무 맛있어요.
잘 만들었네.
그러니까 닭이라는 게 어떤 동네 가서 먹을 게 있는데 뭐 닭곰탕, 뭐 닭국수 이런 거 있잖아요. 있으면 어중간하면 그걸 먹으면 실패가 없다니까요. 닭은 맛이 비슷하거든 어디 가나. 그 색깔이 왜 이렇지?
황기 들어가면 누래져요, 황기.
아,
황기 그게 색깔하고 맛을 많이 넣더라.
한 개 다 넣은 건 아니죠.
다음에
3분의 2 넣었어. 3분의 1 남겨놓고.
그럼 다음 할 때 그 남은 것만 합시다. 추가 사지 말고, 사지 말고.
그걸로 해도 되지. 이게 황기 맛이야.
그럼 아까 그
뒤에서 오는 맛이 황기 맛이.
나무 영향도 있을 거 아닙니까? 아까 집에 그 가시오가피.
있겠지. 나 그거는 뭐, 가시오가피 맛은 모르겠고.
그래서 내가 지금 가시오가피를 많이 넣어서 지금 이게 왜 녹차 잎을 많이 넣은 듯한 그 왜 닭의 구수한 맛이 딱 없어져 버렸네.
이 황기 맛이야.
제발 내일 아침에 무사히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름도 모르는 나뭇가지를. <laughs> 왜냐면 서 있어봐야 자기하고 내하고 뭐 편안하게 이야기할 상대 둘밖에 더 있어요. 자기도 후배라고 내 하나밖에 없어. <laughs> 그래서야
회사에
다 자기 선배니까 불편하잖아요.
그런 사람이 이 닭집 한 사람이야. 근데 이 사람은 이건 닭은 무조건 장닭이 맛있다 이거 숫닭이 맛있대.
알을 안 놓으니까.
숫닭이 맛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이 뭔 그래 말해갖고 둘이 입실이 붙어갖고 둘 다 깎아라지네. <laughs> 옆에서 에이씨.
둘이 뭐라고?
한 사람은 뭔 암닭이 맛있지, 안 사는 암닭이 맛있지 장닭이 맛있냐고 하면 말도 안 돼. 자기는 장닭이니까 다 장닭만 잡는다고 맛있으니까.
근데 우리 보면 왜 사위 오면 씨암닭을 잡아준다 하잖아요. 그럼 씨암닭이 원래 보편적으로 맛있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실 거 아니에요.
당연히 그래도 뭐 씨암닭이 저기 우리 뭐든지 뭐 저 돼지도 그렇고 새끼 나기 전에 그 제일 맛있어.
시합도 전부 다 아니지.
설사 고생하더라고.
돼지도 암돼지가 맛있고
그러니까 이
예.
숫돼지가
아저씨는 부드러운 걸 싫어하는 사람이라.
그런 것도 있지. 이거 뭐 파도 들어간가?
예, 그러면 그런, 예?
원래 이 파 이런 거 아니에요? 이게 뭐예요 이거?
파.
파.
파도 익었는가?
예.
사람마다 다 틀려요. 요리 방법은. 그러니까 어떤 게 정답이다 이런 건 없어요.
야, 다리 하나 뜯어요. 닭이 맛있다. 맛있는 닭이야.
이런 분위기 자체가 좋아요, 그냥.
이런 분위기 자체가 좋다 함께요.
예.
아이고, 이제 앞으로 좀 시켜 먹어야 되겠다. 맨날 쫄병이라고 맨날 움직일 게 아니고.
<laughs> 아니 그건 아니 네 잘못이야. 네가 많다고.
아, 우리 고추도 많지. 이거 먹을 거. 자, 이거 먹고 기운 내가지고 내일 내가 로또가 될 건지 안 될 건지 이거 한 바퀴 돌리가 잡아가지고 한번 확인해봐. 그래가지고 제대로 좀. 근데 형님 맞춘 거 이때까지 내가 볼 때는 맞춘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가족들은 다 잘 맞춘대 자꾸.
못 맞던 놈이 자꾸 하나 자냐. 지 입으로 다. 응?
알지? 내일 니 분명히 로또 안 될 거야. 그 소리가 더 듣고 싶은 거라. 왜냐, 그게 빗나간 거니까 될 확률이 높다 이거지.
야, 완전 반어법이네.
그렇죠. 야, 니 내일 될 거야 하면 실망할 건데 니 내일 안 될 거야 이러면 이야, 될 확률이 좀 있다.
어.
<laughs> 이 기대감으로 내일 추첨하는 날 시간까지 또 들뜬 마음으로 기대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가 또 하루 보내야지. 회사도 망했는데 인슈런스가 끓이는 거는 옛날에 왜 트럭에 써있기로는 토종닭에 써있는데 한 마리 500원에 팔았었어요.
탕으로 먹어야 돼.
이 정도보다 더 큰 거. 그러니까 폐개.
그게 베개야.
와, 집에 와서 끓여 먹는데 아무리 삶아도 안 부드러워지대요. 엄청 질겨.
그리고 멧돼지. 멧돼지하고 먹으면은 그놈의 늙은 놈 왔다면 거기 이제 삶아 대충 우리 먹는 식으로 삶았다면 질겨서 못 먹냐. 안 떨어져.
지금도 그런 거 파는 사람,
그렇지, 그렇지. 질기지.
그걸 팍 삶아줘야.
그놈들이 거기 잡힐 동안 몇 년을 돌아다니면서 뛰어다니는 놈들인데.
응.
아, 실제로 이 산에 멧돼지 엄청 많아요.
그래.
어저께 산책 갔을 아닙니까? 그 가는 길에 보면 자세히 관찰하면 멧돼지 털, 멧돼지 똥, 멧돼지.